육십 대를 넘기셨나요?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세 가지 건강 습관을 시작하셔야 합니다. 삶의 질은 단순한 수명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입니다. 첫 번째 습관, 걷기보다 중요한 균형 잡기 운동입니다. 넘어지지 않는 몸은 육십 대 이후 가장 강력한 자산입니다. 매일 오 분이라도 한 발로 서기, 발끝 들기, 벽 짚고, 스쿼트. 이 간단한 습관이 낙상과 골절을 막아줍니다. 두 번째 습관, 아침 공복 수분 섭취입니다. 자면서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지 않으면 혈압이 급격히 오르고 뇌졸중 위험도 커집니다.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, 이 단순한 행동이 하루의 컨디션을 완전히 바꿔줍니다. 세 번째 습관, 정보를 선택적으로 소비하는 뇌 훈련입니다. 육십 대 이후 정보는 자극이 아니라 필터가 필요합니다. 뉴스, 유튜브, 스마트폰 뇌를 피로하게 만들기보다 차라리 좋은 책, 한 권, 자연 속 산책, 음악 듣기로 바꿔보세요. 뇌는 사용한 대로 늙습니다. 이 세 가지 습관을 지금 시작하면 십 년 뒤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오늘이 내 인생을 다시 세우는 첫날입니다.